가을이면은 대하죠, 대하. 대하 양식하고 음, 직판하는 그런 음, 강화도의 이래수산이라고 왔어요, 여기. 여기. 어, 대하 엄청 많네.
아이고, 가져와.
너 꼭 갖고 온다.
왜 가져와?
술 뭘로 시켜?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없대.
어?
없대.
에이, 막걸리 없으면 어떡해.
소맥해, 소맥.
아이.
아니, 복분자를 먹던가.
아, 아, 좀, 좀.
테이프다.
아.
너 끓어야.
왕새우 소금구이. 어우. 찢겨봐. 소금을 이렇게 팔팔 아주 좀 소금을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뜨뜻한 상태에서 이거 집어넣어야 된다, 이게. 자, 조금 더 있다가 이제 먹어야지. 자, 아, 요거는 이제 새우, 새우 머리 버터구이. 이게 또 있네, 또 이게.
이렇게 띄워 먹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엄마 이렇게 까서 먹는 거래, 이거. 이렇게 까서, 머리.
아, 그래 먹는 거야? 먹어.
왕새우가 사만 오천 원. 그래서 먹으면 사만 오천 원, 포장하면 삼만 원.